존경하는 이백이십만 도민 여러분, 그리고 정론직필에 실천하고 계신 언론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코로나십구 대유행의 전면에서 감염병 극복을 위해 싸우고 계신 의료진과 방역에 불철주야 노력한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어려운 시기에 함께 인내하고 계신 모든 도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루빨리 평화로운 일상이 맞이할 수 있도록 의회도 역량을 총동원해 위기를 벗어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도민의 기대에 부응하며 지역 발전을 위해 달려왔던 지난해를 되돌아보고 앞으로의 각오와 계획을 말씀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해 충남도의회를 되돌아보면 코로나십구 장기화 국면에서 국민과의 소통에 힘쓰고 의회의 위상을 높이기 위해 노력한 한 해였습니다. 사각지대에 놓인 도민의 어려움을 해결하고 했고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기 위한 방향도 모색해왔습니다. 무엇보다 의회 본연의 역할과 기능에 충실하며 책임있는 지방의회 구현을 위해 매진을 했습니다. 지난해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도민 대기관으로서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며 총 팔 회 백이십칠 일간 회기 운영을 통해서 이백구십삼 건의 조례안과 팔십삼 건의 동의안, 개헌의안 등 총 사백팔십오 건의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특히 전 도민 상생지원금 지급을 위한 원포인트 임시회를 개최하는 등 효율적인 회기 운영하고 신뢰받는 의회상을 정립하고자 노력했습니다. 또한 조례 운영의 합리성과 실효성을 더욱 높이고자 조례 사후 입법평가 추진회를 설립해서 백팔십팔 개 조례를 대상으로 입법평가 연구 용역을 추진했습니다. 재정의 건전성을 높이기 위한 노력도 계속했습니다. 예산정책자문위원회 위원 확대와 전문성을 확대하고 재정 낭비를 막기 위해 가결조례 재정요구 점검을 추진해왔으며 도민의 요구에 반영한 합리적 예산 편성을 위해 이천이십이 년 예산에 대한 대토론회를 하였습니다. 집행부에 대한 견제와 감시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 공공기관장 인사청문회 대상 기관도 기존 일곱 개에서 열 개 기관으로 확대했습니다.
한편 의회 내부 역량을 강화하고 위상을 높이기 위한 많은 노력을 하였습니다. 이십사 회 의정토론회를 통해서 지역 이슈에 대한 공감대를 확산시키고 주민 전문가와 심도 있는 의견을 듣고자 했습니다. 또한 열네 개의 연구 모임을 적극 운영해 연구 용역 결과의 품질을 높이고자 했습니다. 특히 지난해 열 건의 연구 용역 과제를 추진해 지역 발전에 합리적인 정책을 제안했습니다. 지난해 또한 지방의회로서 자치분권 기틀을 갖추고자 노력한 한 해였습니다. 지방자치 부활 삼십 주년을 맞아 각종 기념행사와 토론회를 열고 지방의회가 나아갈 새로운 방향을 모색했습니다. 자치분권 이 점 영 추진단, 자치분권 강화 소원을 통해서 실질적인 분권 실현을 위해 과제도 발굴하고 점검했습니다. 도민과의 직접 소통을 통해 제약에 가해진 코로나십구 시대의 의회는 도민과의 소통을 강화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의정과 도정의 중심에는 도민이 있습니다. 의회는 도민의 정보를 제공하고 의견을 듣고자 신설한 홍보 담당관실을 통해 언론과 에스엔에스의 소통을 강화하고 도민의 창구인 지역 민원 상담소 열육 곳을 안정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이 기 의정 모니터를 출범시켜서 도민 불편사항 제보, 의회 모니터를 추진했습니다. 또한 도민의 문화예술 소통 공간인 다음 아트홀을 개관해 수준 높은 전시를 개최하고 도민의 휴식 공간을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제십일 대 충남도의회 마무리 앞둔 올해에는 임기 마지막까지 주권자인 도민을 섬기고 도민의 체감이 높은 의정성과 창출을 위해 묵묵히 소임을 다할 것입니다. 우선 전부 개정된 지방자치법에 제대로 안착을 시키겠습니다. 지난 십삼 일부터 지방자치법 전지, 전부 개정안이 시행되고 지방자치단체장에 있던 인사권이 의회로 이양됨에 따라서 전문 인력을 확충하고 조직을 강화하겠습니다. 인사팀과 입법평가팀을 신설하고 정책지원관을 적기에 선발해 배치할 예정입니다. 인사위원회 설치, 인사운영 기본계획 수립, 인사권 독립 이후의 조직에 의한 연구용역 추진 등 안정적인 인사운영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특히 올해 도의회 개원 칠십 주년을 맞아서 지방의회로서 새로운 도약을 위한 기념 행사를 개최합니다. 충남도의 역사와 의미를 조명하고 자치분권 이 점 영 시대의 새로운 역할을 모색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또한 효율적인 공간 운영을 위한 청사 재배치를 본격 추진합니다. 사무공간 집중 배치를 통한 열린 의정 실현을 위해 공사가 성공적으로 추진되기 위해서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입법의 질을 높이기 위한 노력도 계속될 것입니다. 지속 가능한 입법 평가 로드맵을 마련하고 평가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수집 관리하며 다양한 입법 전문기관과 협력 기반을 조성하는 등 입법 평가의 전문성을 강화하겠습니다. 또한 지방의회 청렴도 일 등급 목표로 더욱 깨끗한 의정활동을 펼쳐나가겠습니다. 충남도에는 지난해 청렴도 이 등급을 달성해 이 년 연속 최우수를 등급을 달성했습니다. 평가 결과 분석을 통해 더욱 신뢰받는 의정활동을 펼쳐 전국에서 가장 청렴한 의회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적의 대안을 제시하기 위한 활발한 소통도 이어나가겠습니다. 특히 시군과의 협력 체계를 강화하겠습니다. 광역 및 기초 간의 공동 대응 및 자치분권 강화를 위해 정기적인 간담회 개최, 협력과제 발굴 등 자치분권의 중요한 주제로서 협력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도민의 목소리에 더욱더 귀 기울이기 위해 지역민원 상담소를 열여덟 개 설치를 완료하고 안정적으로 운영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연구모임과 의정토론회 유월 정례회까지 제십일 대 의회 입법과 의정활동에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여 모범적인 의회로 평가받고 기억될 수 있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다고 도민 여러분께 약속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과 언론 여러분, 코로나십구가 시작된 지 벌써 삼 년째 접어들었습니다. 많은 소상공인이 생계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 노인과 청년, 장애인, 비정규직 등 사회적 약자에게도 가혹한 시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힘들어하고 있는 이들을 위한 따뜻한 연대가 그 어느 때보다도 절실한 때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위기를 극복해내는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동체 정신을 발휘해서 감염병 위기를 극복하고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기 위한 지혜를 모아 나가야 합니다. 저희 충남도에 또한 도민과 함께 위기를 극복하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충남 발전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 사십오 명 모두 분원 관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의회 임기 오 개월가량 남겨둔 시점에서 남은 기간 최선을 다해 의정활동을 마무리하여 유종의 미를 거두겠습니다. 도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 여러분, 임인년 새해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I'm following your lead, I'm following the feeling. I'm conquering this fear, I'm busting through the ceiling. I'm